철모에 걸린 모국어로 통일을 염원하다. 문보근. 해는 얼마나 뉘엿뉘엿 했던가. 꽃은 얼마나 피고 지고 했는가. 봄은 왔지만 싸늘한 철모에 걸려 슬픈 노래 부르는 모국어. 총소리 놀라 멈춰선 철마는 삭고 삭아 가는데 조국의 꽃잎을 흔들며 나라여 나라여 외치던 그 피 묻은 모국어는 이 땅에서 쇠할 줄 모르는데 자고 나면 견고하고 더 높아지는 쓰러질 줄 모르는 긴 담벼락에 시린 바람이 몹시도록 스치운다. 임들의 피를 머금하여 자란 산야여, 어둠에 떠밀려온 초병들의 밤은 깊어가고 무심한 세월은 돌아누운 바위처럼 차디찬 밤을 재단하여 아침을 밝히고 있구나. 무어라 말할 수 없는 맨 땅에 흥건히 고여 젖은 슬픈 역사. 피 묻은 바람은 오늘은 어느 골짜기에서 밤을 지새우려는가. 임들의 그 붉은 피에 물들어 뼛속까지 붉어져 핀 이 땅의 들꽃들이여. 내일은 어떤 노래를 흐느끼듯 부르려 하는가. 울음을 삭히는 저 철모에 걸린 모국어는 오늘 밤은 어떤 곡조로 내일을 위한 노래를 부르려 준비하는가. 이념과 사상의 저작거리가 되어버린 이 땅. 아, 이 땅을 이을 자 누군가. 묶여진 허리 풀 자 누군가. 철모에 걸린 모국어로.